사랑하는 성서의 땅을 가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윤석전 목사입니다. 오늘도 또 저와 함께 성서 지리와 또 지리에서 일어난 여러 가지 현장에 나타난 신학적, 복음적 의미를 은혜롭게 풀어주실 홍순아 교수님 그리고 이영훈 교수님 나와 계십니다. 두 교수님 또 기대가 많이 됩니다. 나오셔서 감사합니다. 베냐민 지파의 땅 여리고는 애굽에서 사십 년 동안 광야 생활을 마치고 가나안 복지 땅으로 들어오는 첫 관문에 큰 성으로서 도무지 침략할 수 없는 곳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요단강을 육지같이 건너게 하시고 또 여리고를 전쟁 없이 도르라는 명령을 할 때 여호수아는 백성들과 함께 그 여리고성을 도를 때 여리고성은 하나님 말씀대로 무너졌습니다. 바로 하나님께서 하셨습니다. 또한 세리장 삭개오가 예수님을 만나서 뽕나무에서 아주 주님을 뵙고 회개의 역사가 일어나며 주님이 그 집에 가서 축복하면서 함께 있었던 사건도 있었습니다. 이렇게 신약과 구약 시대에 걸쳐서 영적인 역사가, 하나님의 역사가, 성경적 역사가 깊이 깊이 젖어 있는 여리고, 바로 베냐민 지파의 땅입니다. 그곳으로 가보시겠습니다.
사에서 북동쪽으로 십삼 킬로미터 떨어진 베냐민 지파의 땅 여리고에는 현재 발굴 작업이 한창 진행 중이다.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은 사십 년의 광야 생활을 마치고 약속의 땅 가나안에 첫 발을 내딛었고, 하나님은 여호수아를 통해 가장 먼저 이곳 여리고성을 점령하게 하셨다.
제 손끝에 보이는 저곳이 바로 지금부터 삼천사백 년 전 여호수아가 법궤를 메고 도를 때 그때 있었던 그 성이 지금도 견고하게 그대로 있습니다.
하나님의 역사가 담긴 여리고는 지구상에서 가장 오래된 도시로 베냐민 지파의 의미 있는 성읍이 된다.
여러분은 지금 화면을 통해서 여리고를 보셨습니다. 참 여리고는 한편으로는 사막 같으나 한편으로는 풍요로운 그런 농가이기도 하고 생산성이 많은 곳이기도 합니다. 에, 베냐민 지파의 성읍 여리고가 어떤 곳인지 여러분 궁금하실 것입니다. 또 혹시 안, 가, 안 가보신 분들은 지리를 통해서 보시면서 나중에 여러분들이 순례할 때 좋은 도움이, 도움이 되리라고 생각됩니다. 홍 교수님, 또 지리를 통해서 여리고를 좀 상세히 설명해 주시죠.
네, 여리고를 많은 분들이 아는 것 같지만 그 제대로 모르고요. 또 성순례를 갔다 오신 분들도 계시지만 여러 가지 정세 때문에 그 최근에 다녀오신 분들 중에 여리고를 못 들어가 보신 분들도 많습니다.
예.
아, 여리고를 지도를 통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위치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이스라엘 전체를 다시 한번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이스라엘은 그 해안 평야지대가 있습니다. 그리고 가운데로 오면 중앙 산악지대가 있는데 예루살렘이 바로 이 중앙 산악지대에 있는데 어, 대략 해발 팔백 미터 부근의 높이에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요단강이 지나가고 있는 이 지역을 요단 지구대라 그러는데 어, 여기는 해수면보다 낮습니다. 아, 사해는 마이너스 사백 정도 되고요. 여리고는 어, 대략 마이너스 한 이백육십 미터 정도, 해수면보다 마이너스 이백육십 미터니까 굉장히 낮은 곳이죠. 그리고 거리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예루살렘에서 동쪽 부근으로 이십팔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사해에서부터 북쪽으로 한 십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는 곳입니다. 아, 이곳은 그 중요한 이유는 그 교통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 이곳은 그 요르단 지역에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도로가 관통해 있고 또 요단 계곡을 통해서 남북으로 이어지는 교차로에 있습니다. 그리고 목사님도 말씀하셨지만 이 지역은 강우량이 일 년에 백 밀리미터 정도 됩니다. 이삼백 밀리미터 이하로 내려가면 그 지역을 사막이라 그러는데 이 지역은 사막입니다. 그러니까 그 여리고는 사막에 있는 큰 오아시스 마을, 그렇게 이해를 하셔야 되겠습니다. 아, 그래서 이곳은 그 이름부터가 종려나무 성읍이라고 하는 데서 알 수 있듯이 그 이 지역의 그 특산물인 그 종려나무 열매, 즉 대추야자 열매도 있고, 목사님 또 말씀하신 것처럼 이 사막지대에 물이 풍부하기 때문에 과일, 또 유황, 소금, 향료 이런 것들, 그러니까 그 토산물과 위치와 이 모든 것들이 최고의 지역 조건을 갖추어 있기 때문에 지구상에서 인류가 최초로 살았던 성벽 도시라고 하는 이유가 가보시면 알게 되겠습니다.
이만큼 참 이 여리고는 우리 교수님 설교하신 대로 어, 사막인데도 참 샘에서 나오는 풍부한 물 때문에 그런 많은 좋은 과일들이 많이 나오거든요. 어, 이 교수님 그 혹시 여리고에 가서 뭐 맛있는 과일 안 잡숴 보셨어요?
네, 우리 교수님들과 또 목사님들과 성지순례하면서 그 여리고에 도착하면 꼭 그 버스가 주차하는 곳에 큰 가게가 있는데 거기에 과일들이 아주 풍부하게 많이 어, 널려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예.
제가 가서 먹었던 것은 수박이 아직도 기억이 나는데 맛보라고 수박을 잘라서 이렇게 나눠주는데 그래서 얼마나 달고 맛있는지 아직도 막 침이 돌게 <laughs> 만들고 있습니다.
예. 참 하나님이 축복하신 땅이기 때문에 그러나 막 과일도 맛있는 것 같습니다. 여리고에서 일어났던 일들이 구약시대 어떤 사건들이 어, 일어났는지 좀 자세히 설명해 주시겠어요?
네, 여리고 하면 가장 기억하게 되는 사건이 어, 목사님도 말씀하셨듯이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 맨 먼저 가나안 땅 안에서 함락시킨 도성이 여리고입니다.
예, 예,
어, 군사력으로 이긴 것도 아니고 또 뭐 무기나 또 어떤 어, 군인들의 용맹성 때문에 이긴 것도 아니고 하나님이 가르쳐 주시는 방법에 따라 순종했더니 난공불락의 성이 무너졌다.
예,
그러한 것을 이 성경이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루에 한 번씩 이 여리고성을 주위를 돌아라. 일곱째 날은 어, 일곱 번 돌아라. 그리고 제사장은 어, 양각 나팔을 길게 불고 외쳐라.
음,
그렇게 했더니 어, 성이 무너지고 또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리고성을 함락할 수 있었다 하는 사건이 기록되고 있고, 또 하나는 엘리사와 관련돼 있습니다. 엘리사가 자기의 예언자 선생님인 엘리야가 승천하기 전에 마지막으로 그를 뵙고 그에게 영역을 갑조를 받는 그러한 사건이 이 여리고에서 있었습니다. 또 하나는 이 엘리사가 여리고의 물이 어, 별로 그렇게 수질이 좋지 않아서 농사를 지으면 별로 열매가 없다라고 했을 때 어, 엘리사가 소금을 뿌리게 만들고 거기에서 물이 아주 좋은 물이 되는 것으로 변화되는 기적을 일으킨 그러한 장소가 여리고이기도 합니다.
예,
또 하나 더 나오는 중요한 기록은 열왕기상에 나오는데 아합 왕 때에 여리고성을 재건하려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히엘이라는 사람인데 이 여리고성을 재건하다가 어, 제일 큰 아들과 제일 막내 아들이 죽게 됩니다. 큰 아들은 여리고의 그 터를 닦을 때 죽게 되고, 마지막 아들은 문짝을 세울 때 죽게 됩니다. 이것은 여호수아 시대에 여리고성을 함락하고 여호수아가 예언을 했던 것이 있습니다. 이 성은 하나님의 명령으로 무너지는 성인데 이 성을 다시 재건하는 사람은 첫 아들과 막내 아들이 죽게 될 것이다. 그 예언이 수백 년이, 한 오백여 년이 지난 이후에 그대로 실현되는 사건이 여리고에서 있었습니다.
여리고에서 일어난 사건들이 많이 있습니다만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사건이 있다면 이 교수님 어떤 사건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저는 여호수아서 육 장에 나오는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리고를 함락시킨 그 사건으로 꼽고 싶습니다.
예. 그러면 여리고 함락 그 사건이 그 많은 사건들 중에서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이유가 있을 텐데 이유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네, 그 사건 자체가 보여주는 그 내용들을 보면 어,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강한 군대도 아니었는데 난공불락의 도성에 있는 여리고를 함락시켰다.
예.
그건 참 기적적인 사건인데 그 과정을 보면 하나님이 지시하신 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대로 다 순종했습니다.
예.
하루에 한 번씩 엿새 동안 돌라, 일곱째 날은 일곱 번 돌라, 일곱 번 돌 때 제사장은 나팔을 불고 백성들은 크게 외쳐라. 그러면 성이 무너진다. 이게 보통 그 용병술로는 이해가 안 되는 건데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걸 그대로 순종했고 질서 있게 따라 나갔을 때 하나님의 약속대로 그것이 이루어지고 여리고를 함락했다는 이 사실은 하나의 역사적인 사건으로만 그치는 게 아니라 시대를 다 통틀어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살아가는 방식을 가르쳐주는 그런 의미가 있다고 봅니다. 지금도 어떤 면으로 우리는 영적인 의미로 볼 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늘 매일매일 영적인 전투에 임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우리를 죄에 유혹하게 만드는 그러한 일들이 너무 많고 또 여러 가지 우리를 하나님으로부터 벗어나게 만드는 문화 환경들이 많은데 그러한 일에 대처할 때마다 우리는 우리의 생각이나 세상의 소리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또 성령의 음성을 통해 지시하시는 대로 그대로 순종하면 분명히 우리의 삶에도 기적이 이루어진다. 그래서 우리가 생각할 수 없었던 난공불락 같은 일들도 분명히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삶을 통해 이루어진다 하는 사실을 우리가 깨달을 수 있기 때문에 이 여호수아서에 나타나는 여리고성 함락 사건은 우리의 신앙생활에 참 귀한 매일매일의 도전이요 교훈이라고 봅니다.
오늘 교수님 말씀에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대로 순종할 때 인간의 수단과 방법으로는 이해가 전혀 안 가는데 그 순종의 결과는 이루어졌다. 결국은 우리는 순종만 하고 나머지 일은 하나님이 하시니 우리는 순종의 삶이 복되다, 이런 말씀 주셨는데, 어떻든 우리가 그런 삶의 순종이 절대적임을 인식하면서 오늘날도 그런 순종이 있었으면 하는 마음 간절하면서 오늘날도 그런 순종이 있는 자에게 그런 복이 있을 것입니다. 그 여러 가지 하나님의 사건 그리고 하나님의 역사했던 사건이 많은 베냐민 지파의 성읍 여리고로 다시 한번 가보시겠습니다.
베냐민 지파의 성읍 여리고에는 신약시대 예수님과 이어지는 사건이 많다. 이곳에는 예수님이 여리고 성을 지나가실 때 세리장 삭개오가 예수님을 보고 싶어 올라갔던 뽕나무가 있다. 또 예수께서 공생애를 시작하기 전 마귀의 유혹을 받았던 시험산이 있는데 예수님이 시험받으신 자리로 추정되는 곳에는 수도원이 세워졌고 산 동쪽 기슭에는 당시 예수님이 머물렀다는 동굴도 현재까지 남아있다. 예수님의 흔적이 남아있는 베냐민 지파의 땅 여리고는 신약시대를 여는 대사건의 현장이었다.
지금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의 일터, 우리가 순종함으로 이루어졌던 수많은 영적인 이적을 보았던 여리고를 여러분은 화면을 통해 보셨습니다. 지금은 잔잔하지만 그 속에서 엄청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었던 현장이기도 합니다. 홍 교수님, 음, 그 베냐민 지파의 성읍 여리고는 그 이후에 어떻게 변화되어 가는지 좀 설명해 주시겠어요?
네, 우리는 여리고 그러면은 굉장히 그 여리고를 좁게 해석하는데 넓게 이야기하면 여리고 지역 이렇게 이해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아, 이 지역은 세 곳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먼저 구약시대의 여리고는 지금 우리가 보통 찾아가는 그 주차장에다 차를 세워놓고 그 가는 그 언덕, 그 언덕을 구약시대의 여리고로 보고 있습니다. 예전에 이곳이 여리고로 확정되기 전에 그 이 지역 사람들은 아랍어로 이 언덕을 텔 에즈 술탄이라고 하는 언덕으로 잡았습니다. 아, 그러다가 이제 고고학 발굴에 의해서 이곳이 여리고로 확정되면서 텔 여리고로, 즉 구약시대 여리고로 확정되었습니다. 이 규모를 한번 살펴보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 이 텔 여리고, 구약시대 여리고는 넓이가 한 사만 제곱미터가 됩니다. 우리 평수로 이해하시기 쉽게 말씀드리면 한 만 이천 평 정도니까 그 당시로는 상당히 넓은 도시였죠. 그리고 높이가 약 이십사 미터였습니다. 아, 지금은 이십사 미터 성벽이 아무것도 아닐 수 있지만 옛날로 따지면 엄청 높았죠. 그 아파트 한 층의 높이가 삼 미터니까 그 아파트 팔 층 정도 높이의 성읍이 평지에 있었다고 하는 건 대단한 겁니다. 아, 그리고 이제 그 이 지역은 안토니우스가 클레오파트라에게 분양할 정도로 그 아주 중요한 요지였습니다. 그리고 역시 헤롯 왕이 이곳을 그냥 둘 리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예루살렘에서 가까운데 예루살렘의 겨울철은 우기니까 음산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아주 가까운 이곳에 그 헤로드 왕이 여름 궁전을 지었습니다. 그래서 또 하나의 여리고가 신약 시대의 여리고라 그럴까요? 그런 데가 생겨졌습니다.
이 교수님, 여리고는 그 신약시대에 사실 예수님과도 사실 관련이 이렇게 있지 않습니까? 어떤 사건이 이곳에서 일어났는지 좀 말씀해 주시겠어요?
네, 먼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구원 사역을 이루어 가시기 시작할 때 영적으로 준비하는 그러한 시간을 가졌던 곳이기도 합니다.
예,
유다 광야에서 시험을 받으실 때 여리고 근처의 시험산에서 예수님께서 홀로 사십 일 동안 금식하시면서 시험을 당하고 또 이 이겨냈던 그러한 사건이 기록되고 있는 곳입니다.
예,
그래서 어, 돌을 떡덩이가 되게 하라는 유혹이나 또 성전 꼭대기에서 뛰어내리라고 한다거나 절하라거나 이러한 사탄의 유혹에 대해 예수님께서 어, 성령에 이끌려 이 시험을 이기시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조목조목 들어가면서 그 유혹을 이겨내신 그러한 경험이 있는 것이 이, 이 여리고 근처에 있는 시험산이었을 거예요.
예,
그 다음에 마가복음 십 장에 보면 디메, 디메오라는 사람의 아들 소경이자 거지였던 바디매오가 예수님 앞에 낫기를 원해서 부르짖고 나를 불쌍히 여기시고 낫게 해달라고 그랬을 때 예수님이 그 한 사람을 부르고 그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를 깨끗하게 해준, 그 보게 해준 그러한 역사가 있었던 곳이기도 하고요.
예.
또 누가복음 십구 장에 보면 여리고에 사는 세리장이자 부자였던 삭개오가 예수님이 설교하실 때 관심 갖고 뽕나무에 올라가 있다가 예수님이 그걸 보시고 기특하게 생각하시고 삭개오 집에 심방 가셔서 그에게 구원의 도리를 이야기하시고 그의 삶이 영적으로 변화된 그러한 경험이 있는 것이 여리고입니다. 또 하나는 예수님의 비유 가운데 누가복음 십 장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 가운데 소개되는 지역이 여리, 여리고이기도 합니다. 한 사람이 예루살렘에 사는 사람이 여리고로 내려가다가 강도를 만나서 어려움을 당하고 사마리아인이 도와줬다. 그래서 이 여리고라는 지역이 예수님의 설교 속에도 인용되는 그러한 기록이 남아 있습니다.
어, 교수님 말씀 들어보면 베냐민 지파에서 일어난 여러 가지 사건들을 바라보면서 베냐민 지파의 자부심도 참 어느 정도일 것이다 이해가 되어집니다. 우리 신구약을 통해서 이렇게 여리고가 많은 성경의 역사를 지니고 있습니다. 근데 그 영적 의미가 있다면 무엇일까요?
이미 이전에 언급한 바 있지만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에게 명령하는 대로 절대적으로 순종하면 우리의 생각을 뛰어넘는 그러한 기적이 일어날 수 있다. 난공불락의 성 여리고 같은 성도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함락시킨 것처럼 우리들의 매일의 삶도 하나님의 말씀에 절대적으로 순종해야 한다 하는 교훈을 얻을 수 있고, 또 여호수아가 그 여리고성이 더 이상 누구도 재건하지 못하게 말하면서 이것을 누군가 새로 세우면 어려움을 당할 것이라고 예언했을 때, 그게 수백 년이 지난 다음이라도 그 예언이 실현되는 것을 볼 때 우리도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은 분명히 우리의 삶에 실현된다는 사실을 우리가 배울 수 있다고 봅니다. 신약에서는 저는 예수님께서 여리고 근처에서 바디매오, 소경 바디매오를 낫게 해준 그 믿음의 간절함이 있었던 갈, 갈구가 있었던 그 바디매오를 그의 믿음을 보고 낫게 해주신 그 사건과, 또 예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 삭개오가, 삭개오가 그 뽕나무에 올라가서 말씀을 듣던 그것을 그 한 사람을 귀하게 보고 예수님이 그 집에 심방 가서 그를 구원했던 그 사건을 보면서 교훈을 얻게 되는데, 예수님의 사역 속에는 한 사람의 영혼의 갈급함을 볼 줄 아는 그러한 그 관심과 긍휼의 마음이 있으셨고, 우리가 예수님을 따라가는 제자들로 살아가면서 주위에 아직도 믿지 않는 자, 여러 가지 모양으로 영적으로 갈급해하는 자들에게 예수님의 심정으로 바라보고 한 사람 한 사람의 영혼을 귀하게 생각하는 그런 마음을 갖고 접근하는 것이 중요하겠다 하는 사실을 교훈으로 삼을 수 있다고 봅니다.
오늘 교수님 이렇게 말씀 들으면서 아마 시청자들이 많은 자기 삶을 다듬어 가면서 정리하면서 은혜의 시간이 됐으리라고 생각됩니다. 오늘 두 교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또 지리적으로나 또 이렇게 신학적으로 복음적 의미로 의문, 의문이 있어서 또 질문을 하고 싶은 방청객이 있습니다. 우리 방청객의 질문을 받아보시겠습니다.
홍 교수님께 여쭤보겠습니다. 성경에 보면 사마리아 사람들의 예화가 나오는데요. 그것을 기념하기 위해 사마리아 여관이 세워졌다고 들었습니다. 그것을 현재도 혹시 볼 수 있나요?
예, 재미있는 질문입니다. 아, 요즘은 그 건물이 그 헐려가지고 다시 좀 크게 짓고 있기 때문에 들리는 경우가 없는데, 예전에는 그 사마리아 여인숙자리라 그래가지고 흥분해가지고 거기 들어가서 사진 찍고 그랬는데요. 죄송합니다만은 그거는 그 사마리아 여인숙자리는 아닙니다. 아, 보통 한 십육 세기 부근에 터키 시대에 있었던 건물인데 그, 그 건물을 보고 사마리아 여인숙 자리가 아닌가 이렇게 추론해서 세운 거니까, 아, 그, 그게 사마리아 여인숙 자리는 아니고요. 어쨌건 요즘은 그곳이 그 공사가 아직 안 끝났기 때문에 들리는 경우가 없습니다. 예전에는 거의 다 그곳에 들리셔서 기념 촬영들을 하셨죠.
이 교수님께 여쭤보겠습니다. 여호수아가 이끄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리고성을 함락시킨 데에 대한 어떤 고고학적인 증거가 있습니까?
네, 어, 여러 고고학자들이 조사해 본 바에 의하면 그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가나안 지역의 여러 도성을 함락시킨 그러한 때와 또 가나안 내에 있는 여러 큰 성읍들이 일시에 무너졌던 그러한 때가 비슷한 것 같다. 그래서 여리고뿐만 아니라 하솔, 또 라기스, 므깃도 여러 도시들이 어, 일시에 상당히 많은 폐허가 된 그러한 흔적들을 발견하고 있어서 아, 이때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에서 가나안에 진입했던 때인 것 같다. 그러한 그 공감대를 갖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리고 성이 함락된 것에 대해서 캐트린 키니언이라는 여고고학자가 있는데 그분이 설명한 것을 보면 어, 여리고 성이 포위되었던 그러한 흔적이 많이 있다. 그 다음에 포위된 기간이 그렇게 오래되지 않았다. 어, 그때는 그 곡식 수확기였다. 근데 그 여호수아에서 보면 모맥을 수확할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그 여리고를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가, 요단강을 건넜던 그러한 기록도 나오고 그런 걸 볼 때 이런 걸 다 종합하면서 이 키니언은 그 여리고성의 함락에 대한 그 긍정적인 근거를 내리고 있습니다. 다만 시기상으로 성경에 나오는 그 때하고 조금 다른 차이를 보이고 있지만 이것은 또 잘 그 종합할 수 있는 그러한 어, 것이라고 봅니다.
오늘 두 교수님의 말씀에 현장은 가보지 않았지만 그러나 현장을 가본 것과 같은 그런 현장을 소개해 주셨고, 현장에서 일어난 사건들을 그 사건과 같이 뭐 현장감 넘치도록 이렇게 설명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뭐 많은 시청자들이 은혜가 될 줄로 생각되면서 우리 방송에 자부심도 갖습니다. 고맙습니다. 나와주셔서. 음. 노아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방주를 지었습니다. 그리고 방주를 다 짓던 날 많은 사람들에게 방주에 타라고 하나님의 명령을 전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한 사람도 방주에 타지 않았습니다. 역시 불순종으로 말미암아 모조리 수장당하고 말았습니다. 아브라함은 잘 살고 있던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라고 말할 때 즉시 하나님 말씀을 쫓아갔습니다. 무엇보다도 하나님 말씀의 순종이 소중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리고를 함락할 때 진격하라가 아니라 여리고를 돌아라고 했습니다. 여리고를 돈다면 아마 많은 여리고의 군사들이 쳐내려와서 어느 순간에 망할지도 모르는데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명령을 크게 여겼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리고를 돌을 때 무너지고 말았습니다. 순종의 결과는 이적이요 삶이요 하나님의 책임을 짓습니다. 얼마나 순종이 소중한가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또 예수님이 예루살렘을 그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를 지나가실 때 오셨을 때 그러나 거기 수많은 사람이 있었지만은 삭개오는 주님을 보고자 했습니다. 사모할 때 만났습니다. 바로 디매오의 아들 바디매오도 자기가 소경으로 있었을 때 내가 예수님 만나면 고칠 수 있었다고 말했습니다. 그 사모함으로 예수님을 만나 눈 떴습니다. 우리는 모두가 다 순종함으로 모든 문제를 해결하고 사모함으로 주님 만나서 축복받는 여러분 꼭 되기를 바랍니다. 베냐민 지파 땅 여리고였습니다. 감사합니다.